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큐.
맛있어졌습니다. 아, 승우 아빠
안녕하십니까. <laughs> 코츠미남 어서 오십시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다나카상.
반갑습니다. すごいですね. 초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네 괜찮나요? 요거 타거든요.
많이 탑니까? 어떻게?
네, 아니요, 불에 불에 좀 탈 것 같으니까 옷이.
큰일 날 뻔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안 추우시죠? 요새 되게 날, 날이 추운데.
날이 춥지만은 다나카 시그니처 ですから大丈夫です.
아, 시그니처니까 괜찮습니까?
응, 응. はい、日本語ちょっと할 수 있습니까?
어, ちょっと,ちょっとだけ.
本当ですか?
네, ちょっと, ちょっとちょっと.
ちょっと 어느 정도. 아, 학교 다닐 때 뭐 제이 외국어とか.
제이 외국어는 아니지만 제가 이제 그 보면서 뭐 아니메 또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리나라 만화 좋아해줬어.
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런 분들이 계셔서 우리나라 만화가 전 세계에서 사랑을 받고 있어.
네네. 사랑받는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요리 준비했냐면은 또 이제 일본 분이시고 그러니까 오코노미야끼.
음, 음.
내가 좋아하는 걸 집어넣는다고 해서 오코노미야끼인데 다나카상이 좋아할 만한 거를 제가 잔뜩 준비했어요. 왜냐면 먹, 예.
そうですね. 음.
여기는 이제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고요.
はいはいはい.
제가 이제 채널을 보니까 좋아하시는 게 많더라고요.
はいはい.
뭐 이렇게 이 쫄병 스낵 요거
そうです 라면. 근데 이 라면인데 맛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제가 이거 끓여 먹었는데
맛이 좀 이상했나요? 네, 호떡 이런 것도 드셨고 와사비를 또 굉장히 좋아하시고.
와사비 적당히 좋아하지 이렇게나 많이 누구 죽이려고 합니까?
아, 원래 일본 분들 원래 와사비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좋아해도 그렇지 이거는 뭐 아, 아, 기절을 먹으면
네, 이, 이 정도는 좀 너무 심한가요? 아, 기존은. 그 다음에 그 청국장, 낫또인가요? <laughs> 청국장인가요?
これは納豆みたいな感じですね。な納豆ですねこれは。
낫또죠? 아, 낫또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그때는 청국장을 퍼드시라고요.
아, 저는 그 낫또인지 알고 많이 달랐습니다.
네, 비슷한 건 줄 알았는데 많이 달랐나요?
많이 달랐어.
오, 알겠습니다.
はい.
그래서 좋아하시는 거를 좀 집어넣어가지고 맛있게 좀 해드리려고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はい. 편안하게 먹으면 됩니까? はい.
네네, 편안하게 드시면 됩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요.
はい.
다나카상 그 호스트 하고 계시잖아요.
はい.
몇 년 차죠, 올해?
올해가 오 년, 오 년 차 됐습니다. 올해 들었어.
오 년 차인가요, 벌써?
はい, はい.
그 호스트를 꿈꾸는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게 있나요?
아, そうですね. やっぱ 연민의 감정 그 느끼게 해주는 게.
연민의 감정?
최대한 불쌍하게.
불쌍한 게 포인트인가요?
そうですよ. 지금도 엄청 겸손하잖아.
어. 이게요? 보통 그 겸손하면 문신 같은 거 안 하거든요.
문신을 지울 순 없잖아.
아, 지울 순 없어요?
한 거를. 승구 화자와 화자. 몸에 그림 없습니까?
몸에 그림이요?
はい.
있을 것 같나요? <laughs>
승구 아빠도 뭐 하나 그리면 좋을 것 같은데 나 잘하는 사람들 많거든.
뭐 하면 좋을까요, 저는?
아들을 승구 승구 하나 배 그게 했어.
어디에다가?
아, 우리 아빠가 나를 이만큼 사랑하는구나. 몸에 새길 정도로.
그게 좋아할까요, 나중에? 나중에.
그러면 그거 어때? 知っていますか? 알고 있어. 조니 데프.
아니, 조니 뎁.
조니 데프, 아, 자식들이가 그림 그림 낙, 낙서 막 그리잖아.
네. 어, 맞아요. 네.
난 그거 참 의미 있다 생각해.
낙서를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 승우는 그림 못 그리는데.
그게 메리트야. 너무 아낀다라는 마음으로 그리는 거지.
그런 마음으로. 승우는 포켓몬 좋아하거든요. 저작권에 걸리지 않을까요, 그럼?
本当ですか?
포켓몬 또 일본 거잖아요.
우리나라 만화를 좋아해 주셔서 정말로 <laughs> 감사드립니다. 한국 보니까 한국 그 피카츄 캐릭터로 일하는 가수분이 있던데, 래퍼. 전기 쏘는 래퍼 있던데.
전기 쏘는 래퍼가 있어요?
はいはい. 정, 정상수.
아,
전기를 버텨내던데.
아, 그분은 피카츄는 아니고 피카츄 아니에요.
피카츄 아니야? 아니. <laughs>
비슷할 수 있는데
아, 제가 더 도와드릴 건 없습니까?
어, 도와주실 거는 여기서 이제 좋아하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만큼만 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はい、わかり ました。
제가 와사비를 조금 넣긴 했는데 나토도 이제 좋아하시는 만큼 좀 넣어주시면, 나토 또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はいはい。낫또와 좋잖아, 몸에.
네, 몸에, 몸에 좋죠.
어.
어, 끈적끈적하네요, 이거.
음.
김치 좋아하시네. 김치도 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김치도 좋아합니다. 김치.
김치 드시는 거 봤는데 별로 좋아하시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어떤 김치 먹었지 내가?
안 드셨나요? 기억에서 지우고 싶었나요?
먹었나? 아니 아니 김치 먹었나 내가?
김치, 김치 드시지 않았었어요?
<laughs> 어디서 내가 먹었다고 김치를?
<laughs>
김치를 먹는 게 없어.
아, 차...
사방팔방 그 다 나가니까 어디서 김치를 먹은지도 이제는 모르겠어. 벌써 들어가서 쪼르병 스낵.
어, 예, 넣었죠.
이 그날 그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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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이후로 쫄병 스낵 손, 손 아예 안 되거든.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많이 넣었어요. 어, 더, 더, 더 넣을까요?
많이 넣었어 벌써.
아니, 이게 조금만 넣었어요. 지금 한 스무 개밖에 안 넣었거든요.
이
요거는 어때요, 요거?
시아츠 어떡?
네, 씨앗 호떡.
응, そうですね。ちょっと待って。 저번에 내가 다이소에서 산 씨앗 넣었거든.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고 나서 알았어.
아, 먹고 나서?
데, 댓글에 먹으면 죽어요 또까. 이거는 코팅가 안 돼 있네 농약. 먹어도 되는 거야.
아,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식용 그, 그러면 넣어도 돼.
이거 이마트에서 사왔어요.
사실 다이조 나는 다 있어.
아, 다이소 아니고. 아, 다이소, 다이소. 자, 요거는 이제 초밥 같은 거 먹을 때 많이 먹는 거거든요.
좋아해, 좋아해.
네, 좋아하시나요?
그거가
좋아하시면 다 넣어도 되겠네요, 그러면. 아니, <laughs> 좋아하신다 그래서.
왜 이렇게 과학적이야?
아, 과학적이진 않고, 아, 이게 과학적, 저는 초생강 좋아하거든요.
絶対 S ですね.
제가요?
그래 이만큼 잡으면 S다요.
어, 사이즈가?
다나카와 M ですけど. これぐらいはドリップは大丈夫ですか? 승우아빠라 ダメですか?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はい. 우리 일본에서는 S, M 처음 만나서 십 분 안에 다 물어보거든.
네. 오, 그런 느낌이군요.
에스입니까 M입니까? 大丈夫ですか 승구 아빠?
어, 괜찮아요.
本当ですか?
그럼요. 저희는 뭐 엠지들이 많이 보거든요.
そうしたら大丈夫ですよ。
네, 엠지들도 M 들어가니까 상관없겠죠. 이 정도 넣으면 될까요, 그럼?
はいはいは い.
어, 알겠습니다.
그런 느낌은 ですね. 엠비티아이 어떻게 됐습니까?
오, 엠비티아이요?
그런 간지로 에, そうですよ.
네, 물어보는 거군요.
S そうですよ.
S입니까? M입니까?
대화해보고 아 S네. とか아 M이네.
아, 네.
とか 가끔은 S.
그게 막 바뀌어요?
아, 상황에 따라서 내가 좀 세게 하기를 좋아한다, 세게 말하기를 좋아한다 그러면은 그때는 나도 S로 전향.
네.
그 눈칫밥 매일 먹었어.
아,
밥도 잘 안 먹습니다.
눈칫밥을 많이 먹어서 밥을 잘 안 먹는다.
미소도 안 짓습니다.
아니요, <laughs>
다나카 위축될 뻔했어.
아니 아니.
김은풍 그냥 다 웃어줬어. 웬만한 거 열 개 중에 아홉 개 다 웃어줬어.
아니, 풍형이 이런 개그를 좋아하세요. 그 도시가 있다 보니까.
そうです、どうです。年が、年がありますね。 일본에서도 반전의 매력에서 S인지 알았는데 알고 보니 M とか 엠비티아이도 I인지 알았는데 E とか
네. E인가요? I인가요?
I です.
I예요?
はい.
어떻게요?
그게 반전의 매력.
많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려면 I는 약간 좀 불리하잖아요.
そうですよ. 일이니까.
<laughs>
집에 가면 바로 뻗습니다.
바로 뻗나요?
화장도 못 지우고. <laughs> 승구 아빠도 いいですね.
화장도 못 지우고. 네. 저는 근데 약간 좀 집에 있고 싶어하는 이.
음.
저도 오늘 일 때문에 나온 거긴 해서.
서로 윈윈이니까 윈윈.
아, 그죠, 그죠. 저는 뭐 다나카상 만나고 싶어가지고 오늘 나와도 상관은 없지만
本当で すか? 마, 음, 음. 만나보니 어떻습니까, 다나카?
만나보니까 굉장히 재밌습니다.
本当ですか?
네, 그럼요.
よかったですね.
욕 같다고요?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よかった.
아, 욕 같다.
はいはい.
보통 이제 한국에서는 새해가 되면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
はいはいはい.
이천이십삼 년에 하고 싶은 게 또 따로 있나요?
이천이십삼 년은 나몰라 패밀리 채널을 백만 되는 거.
백만.
골드 버튼 있길래 기운 받으려고 뽀뽀했어.
아, 기운 받으려고.
골드 버튼에 다나카가 뽀뽀했어.
네. 백만을 가는데 가장 좋은 거는 뭔가요?
모르지. 그래 배우러 왔지. 先輩 알려주십시오.
백만 가는데 가장 좋은 건 빨대죠.
はい. 요즘은 빨대 많이 꽂고 있긴 하거든.
어, 요즘 제일 큰 빨대가 있어요.
教えてください. 알려주십시오.
요즘 제일 큰 빨대는 이제 침착맨이라고.
지무창맹은 しています.
네.
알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큰 빨대죠.
터르보 터르보.
네, 털보. 제가 한번 연락처를 드리긴 할게요.
本当ですか?
네네. 좋을 것 같아요.
오코노미야끼 자주 만들어 봤습니까?
아니요, 지금 못 뒤집고 있잖아요.
아, 아직 안 익었어?
네, 그, 익은 것 같은데 지금 살짝 탄 냄새도 나긴 나는데 지금 많이 안 만들어 봐서 못 뒤집고 있거든요. 네.
저도 타기는 했는데.
아, 요거 탄 게 아니라 쫄병이 까만색이라서 그래요.
아, そうですか?
네, 여기 다 튀어나오는데요, 쫄병색.
다행입니다. 쫄면 그 떨어지는 거 보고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laughs> 그래, 광그장그 시장그에서 먹어봤어.
광장시장도 가봤어요?
はい.
거기서 뭐 드셨나요, 광장시장?
그때 지짐이
지짐이 거기서 제일 유명한 지짐이가 이제 그 빈대떡.
そうですね. 빈대떡. 깜짝 놀랐습니다. 빈대 들어가는 줄 알고.
아, 빈대 들어가는 줄 알고. 그래도 이제 먹을 용기를 냈네요, 어떻게? 맛있었나요?
다행히도 빈대떡 빈대 맛은 안 났습니다.
빈대 맛은 안 났구나. 준비를 좀 할 걸 그랬네요, 그러면은.
아, 벌레.
아쉽네요. 아, 벌레를 좀, 아니요, 벌레를 좀 준비할 걸 그랬어요.
어, 벌레, 벌레 잡으러 가? 아니, 뭐 벌레 잡으러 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드셔보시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에, 그러면 김풍 그 바퀴벌레도 먹어.
네. 그때 라면도 이것저것 다 집어넣어 주셨잖아요.
그러고 보니 김풍 그 갔어도 나 뭐 먹었구나.
기억이 안 나시는군요, 뭘 드셨는지는. 근데 사실 저도 뭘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가서 이순신 무서워한 거랑.
그것 때문에 이제 정신이 많이 나가셔서 이제 기억을 못 하실 수도 있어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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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그죠?
그리고 술을 너무 많이 먹으면 막걸리를
아, 막걸리. 술은 잘 드시는 편이겠죠, 아무래도?
하는 일에 비해서 술 알코올가 약해.
세고 싶어요?
응.
술 센 분하고 많이 이제 어울리시면 되겠네요. 지상렬 님도 술 많이 드시고 하니까.
그 사람이랑 멀리 하라던데.
아, 그래요?
거기 나가지 말라고.
아, 그래요?
나가면 죽어도 돌아온다고.
엄청 많이 드시더라고요. 왜냐면 풍형이 술을 안 먹어요, 원래는. 근데 거기 잡혀가지고 계속 마시는 거 보고 다나카상도 이제 한번 잡혀서 마시 먹으면은
그분은 강요는 안 하는데 안 마시면 분위기를 무섭게 만드는 건 있더라고.
네. 아, 그런 게 있군요.
아이.
음. 요거는 그 오코노미야끼 소스라 가지고 넣으면 되고, 제가 이제 다나카상 또 머끄방그 예전에 많이 하셨었잖아요.
에이.
머끄방그에 나오는 것 중에 팔도 비빔면 있더라고요. 좋아하시나요, 이거?
좋아합니다.
좋아하면 많이 넣어도 되나요?
そうですね. 한국 그 일본 월드컵 느낌은 ですね.
아, 한일 같은 느낌인가요?
의미를 부여하는 겁니다.
굳이. 보통 이제 생각나기 전에 소오데스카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소오데스네.
아, そうです. <laughs> 오늘은 そうです가 조금 적었습니다.
아, 적었어요?
지금은 고민하는 そうです가 아니고 정말 약간 감칠맛
네. 아, 그냥 그렇다. 아, 감칠맛. 자, 이제 안 들어간 게 좀 있어가지고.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와사비 좋아하시는 거 아니었나요?
좋아하는데 또 많이 낼까봐 벌칙 그 느낌으로.
아, 아, 벌칙은 아니죠. 조금만.
저또 저또.
제가 이렇게 좆도 좆도 일본어 실력처럼 조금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요것도 그러면 좋아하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아이.
원래 오코노미야끼는 살짝 덜 익혀서 먹는 거라는데 맞죠?
맞습니다. 저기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널 익혀서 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의 밀가루 그대로.
밀가루 그대로.
뭐가 이렇게 포크가 안 들어가지 했더니 쪼리병스럽게 더 단단해졌습니다.
쫄, 쫄병 스낵. 더 산다. 쫄병 스낵.
음, めっちゃいいです.
매짜이. 나는 저런 표정을 기대한 건 아닌데.
더한 거 많이 먹었어.
아, 그래요?
이거는 호사스럽습니다.
호사, 호사인가요? 와, 까비네. 그럼 뭐, 아까 그거, 그거, 그거? 어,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めっちゃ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ね, これ.
어, 뭐야, 와, 뭐야. 초생강 먹었어.
내가 너무 맛있게 먹지 지금.
진짜로 이제 평소에 아무것도 안 드시는 것 같아요. 아, 이걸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이 먹을 건 아니거든요, 사실. 제가 좀 전에 먹어보고 한 입도 안 먹고 있잖아요.
同じものですね, これ.
네, 같은 건데, 같은 건데.
네. 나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오, 야, 이걸 좀 소속사에서 좀 신경을 많이. 와! 이거랑 이거랑 좀 차이가 있네. 여기 초생강이 다 뭉쳐 있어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그 유행했던 케이드라마 혹시 보신 거 있나요?
더 글로리, 자글로리,
아, 더글로리 넷플릭스에 나오잖아요.
넷플릭스.
넷플릭스에 다나카 쇼는 안 나오네요.
그 생각은 해봤습니다. 에스엔엘 호스트를 부르잖아, 호스트를.
네.
근데 다나카를 안 부르는 이유를 모르겠어. 호스트인데. <laughs>
아, 호스트, 같은 호스트인데.
이번 주 호스트 누구 누구 하잖아.
네, 이번 주 호스트는 다나카.
호스트를 호스트를 안 부르니까 이거 에스엔엘 이거 뭡니까?
뭐 이상 좀 이상하긴 하네요. 저는 호스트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이번 주 호스트 호스트 다나카입니다. 두 번 들어가야 돼. 그래서 다나카가 할 게 많아 진짜로.
호스트 쪽으로 많이 좋아하시네요. 어.
한국에서 에스엔엘 호스트 그리고 쇼 쇼.
이거 약간 좀 그런 무슨 약간 좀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지금.
저또 맞대 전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정상수 왔어.
정상수가 오, 오면 이렇게 깜빡 깜빡.
아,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laughs> 정, 전기 뽑아먹고 있을 수 있어요. 지금. <laughs> 목표는 골드 버튼을 받는 것 외에는 없나 보죠?
골드 버튼 받아야 유튜브 광고비가 더 크게 높이 책정이 되니까.
네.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이제 있다고 생각하고 하는 게 훨씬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광고 단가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
아니, 똑같아요. 똑같고 똑같고 더 힘들어요. 유튜브에서 골드 버튼 잡은 고기 더 잘해줄 필요 없음.
와, 이거 나가도 됩니까?
네, 네.
아, 어차피 저희도 편집을 하니까.
어차피 저 많이 했어요. 저도 방송으로.
이 얘기를 구십만 정도가 좋은 거예요.
네. 어, 고기, 고기 있을 때 야, 얘를 좀 더 키워줘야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채널을 여러 개 판 거구나.
<laughs>
저도 맞대. 그래서 다나카가 나왔는데 우리 승구 아빠 구독자들이 그거 보고 싶어 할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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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다나카의 주문은 그거 한번 해줘야 또 구독자들이 좋아하지.
어, 알겠습니다.
다나카 앞에서 하는 오이시쿠나레.
네. 뭐가 맛있어지면 좋은가요? 다나카가 맛있어져야 되나요?
잠깐만, 나 기분 나쁜데?
아, 왜, 왜, 왜?
다나카 지금도 충분히 맛있어!
아, 그래요? 어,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은 뭐,
그래도 그거 된다며, 해도 된다며. 그 정도 수위.
어, 그럼 되죠?
하이!
네.
다나카는 맛있게 해줘.
다나카상, 네. 어, 되게 굉장히 부담된다.
지금도 맛있지만 잠깐만. 大丈夫ですかこれ. 다나카 지금도 맛있지만 지금도 맛있지만 더 맛있게 해달라. 승구 아빠가
<laughs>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뀨.
왜 대충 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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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으면서 정색하고 웃음기 싹 가리고 해야지.
어? 아, 그래요?
오타쿠가 나를, 나를 보면서 여기다 하면은 구, 구독자들이 맛있어지잖아.
오이시쿠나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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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아, 그래, 그래, 그래.
다나카가 맛있어져야지.
정색하고 해야 돼요? 이거 원래 웃으면서 해야 되는데?
어이시끄나레 웃을 게 없잖아.
<laughs> 아,
어이시끄나 어이시끄나레. 연습이야 연습 이거는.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큐.
서다요. 연습 끝났어 이제.
아, 끝났어요? 아이씨, 힘드네 이거. 집에 가고 싶어졌어.
다 끝났어 이제.
<laughs> 아, 알겠습니다.
나도 가야지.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큐.
맛있어졌습니다.
자, 올해는 꼭 백만 되시고, 네, 앞으로도 한국 생활 열심히 하시고, 네, 언젠가는 이제 성공해서 일본에서도 올라가고 차트에도 올라가고 일본 알고리즘도 타서 다나카상 잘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이. 그니까? 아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가서 이제 정상수님 빨리 만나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정상수, 상수 진짜 왔는데?
네.
상수!